네, 앞서 박혜린 기자 리포트 보셨다시피 컬리, 오아시스를 포함한 대어급 기업들의 IPO가 무산되면서 벤처 업계 전반에 또 연쇄 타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SSG닷컴은 무리한 상장 대신에 내실을 다지는 쪽으로 전략을 선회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 유통산업부 전효성 기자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정 기자, 일단 SSG닷컴 실적부터 좀 보겠습니다. 아직은 적자죠?
네, 맞습니다. 지난해 기준 SSG닷컴은 순매출액 1조 7,447억 원, 영업손실 1,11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순매출액은 지난해보다 2,500억 늘었지만 영업손실도 33억 원 함께 커졌습니다. 외형 성장은 했지만 수익성은 더 악화된 건데 어느 정도 예상된 부분이라는 게 업계의 전망입니다. 이런 점에서 시장에서는 매출과 영업 손실보다는 분기별 총 거래액과 손실 규모에 대해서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커머스 기업들 특성 때문인 건지 총 거래액과 분기별 손실 규모 이 두 지표에 더 주목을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먼저 총 거래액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네.
총 거래액을 뜻하는 GMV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품 가격, 수수료가 모두 포함되는 개념인데요. 이커머스의 성장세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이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출혈 경쟁의 지표이기도 합니다. 많은 이커머스들이 외형 성장을 위해서 마진이 줄어드는 걸 감수하고서라도 많은 할인 쿠폰 그리고 이렇게 혜택 같은 거를 제공해서 총 거래액을 늘리는 전략을 많이 써왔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SSG닷컴의 지난해 GMV 총 거래액은 4% 정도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심지어 3, 4분기에는 전년 대비 역성장하기도 했고요.
그러네요.
3분기에는 5%, 4분기에는 9% 줄었습니다. 거래액 증가보다는 수익성 향상에 초점을 맞췄다는 해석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이 과정에서 SSG닷컴은 한때 400억 원대까지 치솟았던 분기 영업손실을 올해 4분기 기준 절반 수준까지 줄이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SSG닷컴 관계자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수익성을 저해하는 할인과 프로모션 비용을 줄이는 과정에서 이제 발생했다고 보시면, 핵심 서비스인 장보기 이용률이 늘어나면서 이제 직접 유입하는 거래액이 신장하고 있고 수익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예, 그러니까 외형 성장보다는 수익성을 중심으로 전략을 좀 선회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을 좀 꾀하겠다. 이런 또 계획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판관비도 많이 축소를 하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7년 동안 함께했던 광고 모델 공유와의 계약도 끝냈는데요. 지난해 말 조직 개편을 거치면서 SSG닷컴은 MD들에게 각각 트래픽 유도, 매출 볼륨 확대, 그리고 수익 확보라는 업무를 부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물류 효율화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SSG닷컴은 현재 120개 수준인 물류센터를 최근 100여 개까지 통폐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통합 기준은 일 3천 건 이상의 온라인 주문을 소화할 수 있는지 여부인데 이를 통해서 인당 그리고 배송 차량당 효율성을 높인다는 구상입니다. 이용률이 저조한 충청권에서 새벽 배송을 지난해 말 정리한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읽히는 부분입니다.
이와 함께 판매 품목도 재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뷰티 그리고 명품 상품 등 마진이 많이 남는 품목을 확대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는 프랑스 명품 그룹 루이비통 모에헤네시 공식 스토어를 이커머스 업계 최초로 들여오는 데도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런 변화가 사실 앞서서도 얘기를 했지만 대여급 이커머스 기업들이 이렇게 연이어서 IPO에 좀 실패를 하다 보니까 이런 업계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네, 맞습니다. IPO 시장이 요즘 많이 얼어붙었잖아요.
그렇죠.
상장을 서두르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면서 좀 훗날을 도모하자 이런 측면인 것 같습니다.
예.
SSG닷컴은 지난 2021년 10월 상장 주관사를 선정하면서 IPO 준비에 좀 일찌감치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상장 일정이 늦어진 건데요. 이마트는 지난 2018년 사모펀드 등으로부터 1조 원 정도의 투자를 받으면서 5년 내 상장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예.
당시에는 기업 가치를 3, 4조 원 정도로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증시 상황에서는 이게 불가능한 수준의 금액이라는 판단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재무적 투자자들과 최근 계약을 수정하면서 한숨 돌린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근데 이제 재무적 투자자들의 특성상 자금 회수라는 뚜렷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상장을 언제까지나 이렇게 미룰 수는 없어 보이는데 현실적으로 좀 언제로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내년 이후에도 IPO가 지금 진척이 없을 경우에 이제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자금 회수, exit를 요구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네. 네.
강희석 SSG닷컴 대표는 지난달 직원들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균형 성장 전략을 통해서 향후 흑자로 전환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을 만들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올해 흑자 전환 발판을 만들고 이를 통해서 내년에는 상장에도 도전하겠다는 뜻이 담긴 것이라는 해석, 이게 업계에서 나오는 전망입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유통산업부 전효성 기자였습니다.